예, 궁금한 것이 있어서 좀 물어보겠습니다. 예, 공약집에 삼백억 규모 소상공인 재단을 설립하겠다. 예, 어려운 소상공인을 위한다는 공약은 저도 참 좋은 공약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삼백억 기금이 쉽지 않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시죠.
예, 지금 우리 장학재단이 삼백억 규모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학재단 규모 정도는 소상공인 재단을 만들어야 김제 지금 삼분의 일, 그러니까 구산사거리에서 경찰서까지는 삼분의 일 문이 닫혀 있습니다. 경찰서에서 역전까지는요, 이분의 일이 문 닫혀 있습니다.
아니, 기금을 어떻게 만들, 조성하느냐에 대해서.
아, 그러니까 기금을 지금 장학재단 만드는 형식으로 예산에서도 넣고
자, 장학재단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삼백억.
또 모금도 받고,
예? 장학재단 어떻게 만들,
그러니까 김제시에서 예산도 넣고 우리 주, 주변에서 모금도 받고 해가 장학재단 기금도 받고 해서 만듭니다.
어떻게 장학재단에 대해서 그런 말씀 나왔으니까 어떻게 기금이 조성됐고 어, 언제 어떻게 몇 년 동안 어떻게 됐는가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다시 말씀드리면 장학재단은 매년 시에서 예산도 넣지 않습니까?
예? 예?
예산, 김제시 재정 예산도 넣고 또 많은 기금도 받았습니다.
그냥, 그냥 좀 그냥 답변하기 어려우면 어렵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습니다. 이 청취자 여러분들도 듣고 계시기 때문에 장학재단 원래 기금 목표는 이백칠십팔억이었습니다. 예? 사 년 동안 이천칠 년도에 설립됐는데 사 년 동안 십이 사십억씩 백육십억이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제 예산 넣-, 넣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설명 한번 해보세요.
그런 자세한 숫자는 말하자면 정성주 의장님은 그걸 질의를 해서 할 거니까.
아니 지금, 아니 지금 우리 박준배 의원님은 그냥 시간 끌기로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요것만, 아니요, 제가 뭐 꼭 어려운 질문을 하려고 온 거 아니고 그 기금 삼백억이 그렇게 어렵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거기가.
그러니까 십이 백,
그래서 지금 원래 이백칠십팔억이 목표였는데 삼백억을 올리면서도 지금도 목표 기금 달성이 안 돼 있습니다. 김제시. 그런데 이걸 몇 년에 걸쳐서 삼백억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말씀을 제가 부탁드렸습니다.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삼백억 사 년 안에 하는 거.
아니, 어떻게 한다는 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는 건 제가 앞으로 해나갈 것인데 그걸 가지고 여기서 지금 딱 사 년치를 얘기하라고 하면 그건 조금 그렇습니다.
아니, 공약에는 팔 년이라고 돼 있어요.
안 되면 팔 년까지 하는 거죠. 사 년 안 되면.
이렇게 그게 공약이 장난입니까? 네? 소상공인을 위해서, 저도 소상공인 어려움 압니다.
네.
이 삼백억 기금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씨비에스도 줬고 또 씨엠에스를 통해서 온 시민들 또 공무원들이 걷고 기부금 갖고 다 이래서 또 지금 못 채운 삼백억인데 이 삼백억을 소상공인 보기 좋은 공약인가, 이 포퓰리즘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답변을 못 하시는 걸로 다른 거 물어보겠, 질문하겠습니다.